안녕하세요. 오토캐드 꿀팁 저장소입니다. 오늘은 오토캐드에서 무한대선 그리기, 명령어 XLINE, 단축 명령어 XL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토캐드에서 그리는 끝없는 수평선을 상상해보세요. 오토캐드의 작업 환경에서는 좌표를 이용해 도면 작도를 할 수 있습니다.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좌표를 오토캐드에서 지정할 수 있으므로 작업 공간에 제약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배를 타고 바다로 나갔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배를 타고서 육지가 안 보일 정도로 멀리 나갔을 때 우리가 볼 수 있는 풍경은 하늘과 바다 그 사이에 있는 무한한 수평선일 것입니다. 이렇게 무한대로 펼쳐진 수평선을 오토캐드 작업 화면에서 그릴 수 있습니다. 명령어 XLINE을 이용하면 무한대선을 그릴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오토캐드 도면을 작도할 때에도 한 번씩 요긴하게 쓰이는 명령어이므로 익혀두면 좋겠습니다. 그럼 무한대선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명령어 XLINE을 이용해 무한대선 작도하기. 오토캐드 작업 화면의 하단에 있는 명령창에 XLINE을 입력합니다. 그리고 스페이스바, 엔터키를 한번 눌러서 명령을 실행합니다. 명령창에는 수평, 수직, 각도, 이등분, 간격 띄우기 옵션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옵션은 수평과 수직입니다. 여기서는 수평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령창에 수평 단축키 H를 입력하고 스페이스바, 엔터키를 한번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오토캐드 작업 화면에 있는 마우스 선택 상자에 수평 무한대선이 미리 보기 되어 나타납니다. 이때 마우스를 드래그하여 원하는 위치로 이동한 뒤 마우스 왼쪽 버튼을 한번 클릭합니다. 오토캐드 작업 화면에 수평 무한대선이 작도됩니다. 이번에는 45도 각도를 가지고 있는 무한대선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토캐드 작업 화면 하단에 있는 명령창에 XLINE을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를 한번 누릅니다. 명령창에 나타나는 무한대선 옵션 중 각도 옵션을 선택하겠습니다. 각도 단축키 A를 입력하고 스페이스바, 엔터키를 한번 누릅니다. 그리고 명령창의 각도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45를 입력하고 스페이스바, 엔터키를 한번 누릅니다. 오토캐드 작업 화면에 있는 마우스 선택 상자에 45도 각도를 가진 무한대선이 미리 보기 되어 나타납니다. 마우스를 드래그하여 위치를 정합니다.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하여 무한대선을 작도합니다. 이때 마우스 왼쪽 버튼을 연속해서 클릭하면 원하는 위치에 연속으로 작도할 수 있으므로 편리합니다. 무한대선 명령을 종료하기 위해 스페이스바를 한번 누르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토캐드에서 무한대선 그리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